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앞뒤 옆에 누가 인사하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예배로 나타나야 하고요. 이웃사랑은 전도와 선교로 확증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웃사랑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는 이웃을 넘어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야 되고 세상 가운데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그 이야기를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라톤 좋아하세요? 마라톤 뛰는 거 좋아하세요? 보는 거 좋아하세요? 네, 아무래도 보는 거 <laughs> 좋아하시죠. 우리가 마라톤 경기를 보면 42.195km라는 기나긴 거리를 달리는 선수들에게 참 힘든 그러한 시간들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선수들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순간은 데드라인이라고 해서 사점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일명 벽에 부딪혔을 때 참 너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다리는 천근만근 무거워지고 여기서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온몸을 지배하는 그 순간 그 사점을 만나게 되는 거죠. 세상의 모든 소리는 넌 더 이상 못 가, 이만하면 됐어 라고 외치는 듯합니다. 근데 우리 인생도 그래요. 우리 인생도 이 마라톤 같아서요. 때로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 벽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거대한 압박감, 그리고 가정에서의 끊임없는 책임감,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경제 상황, 자녀의 문제, 건강의 적신호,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향해서 마치 넌 이길 수 없어, 그만 포기해 라고 외치는 것처럼 들립니다. 이 거대한 벽 앞에서 우리는 정말 이길 수 있을까? 라는 깊은 무력감에 빠지기도 해요.
오늘 우리는 지치고 힘든 싸움의 한복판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 걸어오시는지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일서 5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십니까? 그러면 세상을 이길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겼다. 이기느니라. 이기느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던 세상과 싸워 이기느니라. 과연 성경이 말하는 세상을 이기는 삶이란 뭘까요? 오늘 우리는 이 중요한 질문 앞에 지난주와 같이 사각설교의 형태로 네 개의 창문을 통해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이라는 진리의 창, 교회가 물려준 전통이라는 지혜의 창, 우리의 생각을 밝혀주는 이성이라는 논리의 창, 우리의 삶을 비춰주는 경험이라는 공감의 창으로 이 승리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네 개의 창을 통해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게 하신다라는 그것이 발견되어지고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적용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창을 보면 성경입니다. 말씀은 세상을 이기는 삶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모든 진리의 기초이자 최종의 권위는 뭐예요? 성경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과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사도 요한은요, 아주 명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대단한 능력이나 의지나 특별한 노하우나 이 모든 것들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바로 이것이다. 이게 뭐예요? 우리의 믿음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단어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는 말이에요. 세상을 이기는 삶은 우리가 어떤 신념을 갖기로 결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것, 우리의 거듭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돼요. 이것이 승리의 출발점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던 옛사람이 죽고 하나님의 가치관을 따르는 새 사람이 된 거죠.
둘째는 세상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코스모스라고 쓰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아름다운 자연이나 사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인간의 교만과 탐욕, 이기심으로 작동되는 가치체계와 시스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돈이 최고라고 말하고 힘이 정의라고 말하고 성공과 쾌락을 우상으로 섬기라고 말하는 그러한 거대한 세상의 흐름을 말하는 거죠. 셋째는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믿음은 막연한 긍정의 힘이 아니에요. 요한일서 5장 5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이다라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온 우주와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믿음이에요. 그 승리자 되시는 주님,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그 주님을 내가 믿는 것, 더 나아가 내가 그분을 신뢰하는 것. 요한일서 5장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여러분, 세상의 계명은요, 우리를 자꾸만 무겁게 억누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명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무거운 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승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가지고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 이미 우리는 세상을 이긴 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 대한 약속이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승리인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창은 전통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승리에 대해서 이해해 왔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붙잡은 그러한 기독교 역사 가운데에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요, 이것을 위해 목숨을 바쳤고요, 위대한 고백들을 했습니다. 초대교회 시절 서머나교회의 폴리캅 감독님이 계셨어요. 그는 86세의 고령으로 로마 총독 앞으로 끌려갔습니다. 총독은 그를 회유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를 저주하고 황제를 신이라고 한마디만 하게, 그러면 살려주겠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요, 이보다 쉬운 타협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폴리캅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86년간 그분을 섬기는 동안 그분은 단 한 번도 나를 모른다는 적이 없는데 내가 어찌 그분을 나의 왕, 나의 구원자를 모독할 수가 있겠는가?
그는 세상에 주는 생존이라는 달콤한 유혹을 거절하고 믿음으로 영원한 승리를 선택하는 거죠. 그는 화형대에서 불타 죽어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은 2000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도 세상을 이기는 것이 무엇인지 아주 생생하고 또렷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4세기 신학자 어거스틴은 그의 책 신국론에서 역사를 하나님의 도성과 땅의 도성 사이의 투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땅의 도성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세워졌지만 하나님의 도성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세워졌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땅의 도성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인생인 줄을 믿습니다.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땅의 도성이 추구하는 가치에 굴복하지 않고 하늘의 가치를 따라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또한 감리교회 창시자인 존 웨슬레 목사님은 Perfection Christian이라고 해서 그리스도의 완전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하나님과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가르치면서 세상의 이기적인 사랑을 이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승리의 삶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위대한 전통들은요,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과의 싸움은 우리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다. 우린 어디에 속한 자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에서 이미 우리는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있고 이미 승리하신 주님과 믿음의 선배들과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승리를 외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절망스러워 보일지라도요, 거기에 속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승리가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 창은요, 이성입니다. 우리는 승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목사님, 성경도 좋고 교회 전통도 좋고 솔직히 근데 그것들이 이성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믿음으로 눈에 보이는 거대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까? 그렇게 질문할 수 있죠. 역사상 위대한 정복자로 불렸던 알렉산더 대왕을 아십니까? 그는 20대 때에 헬라, 페르시아, 인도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그는 완벽한 승리자예요. 그러나 그는 32살 때 젊은 나이에 열병으로 죽어가면서 이렇게 말했다라고 해요. 나의 관을 옮길 때 내 두 손을 관 밖으로 내어놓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라. 천하를 손에 쥔 나도 갈 때는 빈손으로 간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는 세상이 말하는 최고의 승리를 거머쥐었지만 그의 끝은 허무와 죽음 앞에서 완벽한 패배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 시스템이 주는 승리의 한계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기독교 신앙이 말하는 승리는 얼마나 합당하고 합리적인 것일까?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요. 세상의 시스템 안에서는요, 그 누구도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지 못합니다. 뭐 때문에요? 인생은 다 죽기 때문에. 그런데 기독교 신앙은 완전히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해요. 그 어떠한 인간도 이길 수 없는 인류의 가장 큰 적과 같은 세상의 최종 무기와 같은 이 죽음, 이 죽음을 이기신 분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어디 종교를 가보세요. 다 무덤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요, 무덤이 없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알렉산더 대왕도 이기지 못한 인류의 최후의 적, 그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님을 나의 왕으로 믿는 것, 이것이야말로 세상의 작은 문제들 앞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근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은요, 허공에 붕붕 떠있는 감정이 아니에요. 빈 무덤이라는 역사적인 사실과 이 부활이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 앞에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합리적인 신뢰인 겁니다. 여러분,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체스 게임을 하는데 상대방의 킹을 이미 잡은 사람이 다른 말을 읽는 것을 두려워할까요? 전쟁에서 적의 사령부를 이미 점령한 지휘관이 작은 국지전에 흔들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인류 최후의 적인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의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으로 영접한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이유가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 세상의 작은 문제들 앞에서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어요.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고 우리는 승리했음을 선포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창은요, 경험의 창입니다. 우리는 이 승리를 통해서 어떠한 것을 경험할 수 있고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어떻게 해야 이 삶을 경험할 수 있게 되냐라는 거예요. 이 모든 진리가 우리의 실제 삶에서 어떻게 하면 경험될 수 있을까요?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다라고 우리의 삶을 통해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머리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고 손발로 살아내는 그러한 경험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가 두 가지 예를 함께 좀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제가 아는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시는데요, 몇 년 전에 정말 큰 위기를 맞으셨어요.
가장 큰 거래처가 갑자기 부도가 나면서 회사가 거의 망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불의한 방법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직원들을 다 내보내거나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쳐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잠도 못 자고 식사도 못하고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이 집사님이 캄캄한 사무실에서 혼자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으로 그 말씀하시더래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어떠한 마음을 주시냐면, 아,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승리는 이 회사를 다시 일으키는 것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이 상황 속에서 돈에 대한 두려움, 돈에 대한 불안, 이것에 지지 말고 하나님만 신뢰하며 정직함과 성실함을 지켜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진짜 승리겠구나. 하나님이 이러한 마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이후에 집사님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전히 상황은 어려웠지만 얼굴에는 불안이 사라지고 평안이 깃들기 시작했어요. 직원들을 모아놓고 솔직하게 이러한 상황들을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주변의 도움으로 회사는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집사님의 고백이 놀라워요. 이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하세요. 목사님, 만약 회사가 망했더라도 저는 괜찮았을 겁니다. 저는 이미 그 위기 속에서 세상을 이기는 법을 경험했으니까요. 제 통장 잔고가 아니라 제 마음의 평안을 지켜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저의 승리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더라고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어머니가 계셨는데요. 이 어머니는 아이의 성적이 좀처럼 오르지 않으니까 속을 막 끓인 거예요. 주변 엄마들은 막 어느 학원이 좋더라, 어떤 과외를 시켜야 한다더라 끊임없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머니가 매일같이 고민하는 거예요. 아유, 다른 아이들한테 처지면 어떻게 하지? 다른 아이들은 다 앞서가는데 우리 아이만 뒤처지면 어떻게 하지? 비교와 불안이라는 그 세상이 어머니의 마음을 매일같이 흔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어머니는 기도 중에 하나님이 이러한 마음을 주셨다라고 해요. 내가 이 아이의 성적을 책임지는 사람이 아니라 이 아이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으로 부름받았지. 하나님이 이 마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머니는 승리의 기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성적표를 보고 아이를 닥달하는 대신에 아이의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해 주기 시작했어요. 아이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고 격려하는 것, 이것이 비교와 불안의 세상으로부터 거둔 어머니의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아이의 성적이 극적으로 올랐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 가정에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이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차원에서의 그 승리의 기준을 뛰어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승리는 거창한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암을 이기는 것만이 승리가 아니라 질병의 고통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는 것이 승리입니다. 실패의 쓴잔 앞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승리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믿음에 내 자신을 내어주지 않고, 미움 때문에 내 자신을 내어주지 않고 사랑으로 모든 상황들과 사람들을 품어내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주시는 진짜 승리의 경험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네 개의 창문을 통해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게 하신다라는 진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의 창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승리의 열쇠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전통의 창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왔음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성의 창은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확실하고 가장 합리적인 승리의 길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험의 창은 그 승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체험되는 생생한 현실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더 이상 세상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때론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넌 패배자야. 넌 부족해. 넌 끝났어. 라고 속삭이는 듯 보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럴 때마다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야. 나에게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어. 죽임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승리야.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면요, 세상의 그 어떠한 누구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고요, 우리를 낙심시키지 못하고요, 우리를 좌절시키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머리로만 아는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기를 도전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살아갈 때에 여러분을 짓누르는 세상의 무게를 느낀다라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 힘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세상을 이기신 줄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믿음 없을 때마다 부활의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으로 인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된 승리를 마음껏 경험하며 승리를 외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가사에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 이것이 가장 복된 일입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기는 겁니다. 나는 주님 섬기는 것에 후회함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 부르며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인데요. 정말 우리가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개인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아멘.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겠습니다. 이미 주여 사망 권세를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우리의 승리가 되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세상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힘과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참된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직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능력 되시는 주님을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승리가 되시는 예수님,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승리가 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사랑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미 세상을 이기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승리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선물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주 세상의 거대한 목소리 앞에서 작아지곤 합니다. 눈에 보이는 문제 앞에서 절망하기도 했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삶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약속하신 그 승리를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어떠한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을 더욱 신뢰하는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에 놓인 마라톤의 벽 앞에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다시 듣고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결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22명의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권세빈, 김성현, 김용훈, 김재현, 김창현, 박지연, 심영찬, 심하음, 염은혜, 유수빈, 유시온, 이가인, 이도경, 이동규, 이채훈, 이호준, 장동혁, 정지우, 조윤상, 조윤성, 최희주, 한주연, 하나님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임용고시와 국가시험을 준비합니다. 이상윤, 조혜원, 하나님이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하 명철로 넉넉히 모든 시험을 통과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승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